안녕. 안녕하세요. 채채수다의 채채입니다. <laughs> 저 오늘은 도수치료를 받고 와서 제가 그 모자를 쓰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이 머리가 완전 난리가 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저 오늘은 이 시티뷰라는 책을 가져왔어요. 이 책은 제가 이 북리더기를 사고 나서 처음으로 완독한 책이에요. 저번에 그 홍학의 자리를 읽다가 아, 도저히 못 읽겠어서 이제 자진 하차하고 이제 시티뷰, 아, 뭐 읽을까 뭐 읽을까 하다가 시티뷰를 발견하게 됐는데 시티뷰에 욕망에 관한 책이다 라고 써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소설은 우리에게 묻는다. 당신의 밑바닥에는 무엇이 있는지 라고 해서 이거에 끌렸던 것 같아요. 사실 요즘 뭘 읽을까 뭘 읽을까 쌓여진 책들은 많은데 그 안에서 읽고 싶은 책이 너무 많은데 지금 당장 뭘 읽어야 될지 모르는 상태였거든요. 그렇게 해서 그냥 좀 간단하게 읽을 거 없을까 하다 고른 책이 이 시티뷰였습니다. 제가 욕망이랑 결핍 이런 단어들을 좋아하고 그거를 좀 집요하게 파는 걸 좋아해서 이 책이 더 끌렸던 것 같아요. 수미, 석진, 유하, 준이 이렇게 나오는데 석진과 수미는 부부이고 수미는 중산층의 집에서 자란 이제 발레리나를 하다가 포기하고 필라테스를 하게 된 캐릭터이고 석진은 아버지의 학대, 아내만 학대를 해요. 자신은 학대를 하진 않지만 그걸 보고 자라면서 가난한 집에서 자란 내과 의사가 된 캐릭터입니다. 이 둘이 부부이고 근데 그렇게 막 행복해 보이고 기뻐 보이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런 수미가 만나게 되는 사람이 준이, 한 스무 살 차이 나는 트레이너 남자인데 어, 저는 이 준이가 수미를 진짜 좋아해서 만나는 것 같다는 느낌은 못 받고 언제까지 천삼백 원짜리 닭가슴살을 먹어야 될까? 라는 생각, 이런 생각들이 수미 옆에 있고 싶다라고 느끼게 만들어서 옆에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여기 책에서 제가 제일 눈에 들어왔던 캐릭터 유하, 면도칼을 집어삼키는 여자예요. 조선족이고요. 왜 면도칼을 집어삼킬까? 그게 궁금해서 이 책을 끝까지 읽게 된 것 같아요. 사실 유화가 아니었으면 저는 이 책을 안 읽었을 것 같아요. 이 책은 중간중간에 보다가 제가 어휘력이 조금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국어사전에 찾아보는, 보면서 보는 책 그 구간들이 많았고, 근데 난해한 거는 그거를 검색해도 나오지 않는다는 게 난해했어요.
그래서 여기서 보다 보니까 중간에 막 목에서는 톳이 솟았다? 막 이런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아는 톳은 그 먹는 톳인데 다른 단어가 뜻이 또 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이거는 비유적이라는 걸 텐데 이 비유적이라는 게 머리에 한 번에 와닿지가 않았어요. 톳, 톳이 어떻더라? 톳이 어떻더라? 톳의 특징이 어떤데? 이래서 조금 이 목, 그, 그 상황에서 아, 이거는 답답함을 느끼려고 이- 답답함을 느끼는 건데 이 톳이 왜 목에 이렇게 솟아나고 돋아나는 게 왜 답답하다고 느끼는 걸까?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그 어떠한 그 도구의 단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밑에 조금 설명을 같이 해줬으면은 찾아보면서 보지 않았을 텐데 찾아보면서 보다 보니까 조금 집중이 깨지는 그 여기에 빠져들었다가 다시 뭔가 그 단어 공부하는 느낌 나고 다시 빠져보다가 다시 단어 공부하는 느낌 나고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는데 나중에 보고 나서 작가님을 찾아보니까 우신영 작가님이라고 이 책이 처음이에요. 제십사 회 혼불문학상을 받은 거고 서울대학교 국어교육과를 졸업하고 대학원에서 석사 및 박사 학위를 받았다 라고 써있더라고요. 국어교육학과. 그래서 어려운 말들을 쓰시나? 아니면 단어를 조합하나? 아니면 비유적인 게 저는 좀 와닿지 않았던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. 그러니까 바로바로 상상이 되면서 생각이 되면 좋은데 제가 그 단어의 그 특유, 그 단어 특유의 그 상징? 특성? 이런 거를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았어가지고 아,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랬다 이렇게 좀 본 부분이 많았던 것 같고 이걸 또 거꾸로 장점으로 보면은 아, 그 특징 물건? 뭐 이런 톡 같은 거에 대한 성격, 특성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찾아볼 수 있는 거는 아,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이야기에 깊게 빠져들기에는 그런 걸 검색하면서 보느냐고 조금 아쉬웠다. 그냥 또 넘어가서 보자고 하기에는 그냥 좀 내가 그냥 추상적으로 그리는 거인데 이게 작가의 의도가 맞, 맞을까? 약간 이런 게 있어서 또 결국 또 검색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 흐름이 깨져서 그게 좀 아쉬웠고 그리고 저는 이 책은 딱 그 다 읽고 나서 이 두 가지가 저한테 던지는 질문이 이 책에 대한 모든 거를 설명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 좀 뭐라 해야 돼? 그, 어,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는 나를 가장 기쁘게 하는 건 뭘까? 수미를 가장 기쁘게 하는 건 뭘까? 이 문장인데 진짜 이 책을 보면서 수미는 행복할까? 기쁠까? 수미는 언제 기쁘지? 와인 하나를 마시는데도 기뻐 보이지가 않다고 느꼈어요. 그리고 이걸 이어서 구토가 운동으로 바뀌었을 뿐 강박적 제거 행위라는 점은 같았다. 칼을 먹는 유아가 섭식장애일까? 남의 시선을 먹는 수미가 섭식장애일까? 어, 남의 시선, 남의 시선을 먹는 수미가 섭식장애일까? 전 이 말이 너무 와닿더라고요. 어, 요즘 인스타에 일상 많이 올리잖아요. 이 일상을 올리는 건 왜? 나는 왜 이 일상을 올리고 있고 누군가의 좋아요를 받고 싶어하고 왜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걸까? 근데 여기서 수미는 그게 다 돈으로 연결되거든요. 근데 또 돈으로 다 연결되면서도 본인이 인정받고 싶어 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발레리나로 인한 결핍으로 인해서 발레리나를 포기하게 되었고 그게 보여주는 직업이다 보니까 남들한테 더 인정받고 싶고 더 예뻐 보이고 멋져 보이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더 남의 신성을, 시선을 먹고 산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남의 시선을 요즘은 안 먹고 사는 시대가 이미 아니, 거, 아니다 라고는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. 남의 시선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된 게 아닐까? 그런 생각을 하니까 조금 씁쓸해졌던 것 같아요. 그냥 내 자리에서 내 위치에서 내가 해야 할 일만 하면 돼. 남이 몰라줘도 돼. 가 될 수 있는 시대는 이미 내가 그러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시대가 된 게 아닐까? 라는 생각을 해보는 시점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이 재밌었던 것 같고 그냥 한 번쯤 가볍게 읽기엔 좋은 책인 것 같아서 오늘 이 책을 가져와 봤습니다. 음, 한 번 더 읽고 싶다? 그런 거는 없는 것 같고 그냥 한 번쯤은 읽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네, 시티뷰.
재밌게 읽었습니다. 음. 전에 홍학의 자리를 실패해서 그런지 더 아, 간만에 좀 완독한 책인 것 같아서 좀 뿌듯한 것 같고, 요즘 계속 읽는 대로 조금 마음이 심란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좀 왜 심란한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가을이라 그런가 제가 가을을 잘 타거든요. 그래서 음, 이 완독한 이 뿌듯한 마음으로 오늘은 시티뷰와 함께 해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